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게임은 99초 미션 릴레이입니다. 자, 저희 두 사람이 99초 안에 주어진 5개의 미션을 성공을 해야 되는데 1번부터 4번 미션은 이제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개인으로 하고 마지막 5번째 미션을 같이 성공을 해야 성공을 하는 거고요.
네.
기회는 총 3번입니다.
네, 3번.
미션을 성공할 시에 오늘 진짜 상품이 있다고 합니다. 어제의 상품은 뭐였는지 기억나죠?
어제의 상품은 저희 엘프분들의 열렬한 박수.
환호와 박수였는데 그걸 못 들었어요.
못 들었죠? 네.
그래서 오늘은 진짜 상품이 일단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어떤 미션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가
제기차기 7번 연속으로 하는 거.
7번. 네, 7번 연속.
혹시, 아, 그렇죠. 7번.
쉽죠, 뭐.
네. 이건 뭐 그냥 하죠.
그리고 두 번째가 요 M&M 초콜릿 10개 젓가락으로 옮기기. 뭐 간단하죠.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하면 되고. 세 번째.
두 번째가 네, 두 번째가.
아, 두 번째가 이건가? 두 번째가 이거였어요. 요거 고리로 여기서 이게 한 번에 성공하기.
네.
아, 3번에가 아니라 요 12개 안에 성공하면 어쨌든 성공.
네. 그리고 방금 세 번째가 초콜릿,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총으로
세 번째가 이제 초콜릿이었고, 요거 총으로 저 물병 보이시죠?
여기서 맞춰서 쓰러뜨리기.
여기 쓰러뜨리기. 이게 총 6발 들어있습니다.
네.
6발 안에 성공하기. 마지막이 이제 다섯 번째가 어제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laughs> 이 종이 위에 그런 거 좋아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 그런 거 좋아하지 말라고요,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여기에 이제 저희 둘이 올라가서 10초 버티면 왜 이래? 뭐. 네, 이렇게 해서 5가지의 미션을 성공을 하면 상품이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한번 뭐뭐 할지 정해볼까요?
오늘 공기는 없는 거죠?
공기가 어제 빌런이었어요. 공기 때문에 어제 망해가지고 일단 뺐고요.
네. 네.
대신에 요 제기가 들어왔고 요거 이제 초콜릿이 들어왔는데 뭐 할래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제기를 할게요. 제가 첫 번째 첫 번째 제기하고 네.
제기하고 제가 그럼 두 번째 고리 던지고 세 번째 젓가락질 잘해?
네. 세 번째 제가 젓가락해요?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난 밥. 아, 죄송해요. 네, 그리고 네 번째가 제가 이거 하고 다섯 번째 다 같이 올라가는 거.
좋아.
오케이. 자, 가볼게요. 자, 화이팅! 자, 일곱 개, 일곱 번, 일곱 번. 자, 연습. 아, 진짜. 아니, 성격 이상하네. 우리 아까 5번에 이거 하는 거 왜 이렇게 막 보고 싶다면서요, 이거. 이거 잘해야 되는데? 그냥 바로 갈게요. 자, 다 같이 3, 2, 1 하고 도전 다 같이 외치는 거예요. 자, 3, 2, 1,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조용, 조용. 제기부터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이거 왜 안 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9, 8, 7, 6, 5, 4, 3, 2, 1. 오케이! 됐어. 야, 됐어.
잠깐만. 어떻게? 어떻게? 야, 이거 성공했어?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뭐 한 번 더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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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요.
자, 다들 조용히 해.
자, D&E 99초 미션 릴레이 최종 성공! 야, 공기 빠지니까 이렇게 쉽다. 오! 뭐야?
아이, 거짓말하지 마. 아이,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아이.
아, 자, 우리 이런 거 안 좋아해. 거짓말하지 마.
아, 이런 거 하지 마요.
잠깐만, 이거.
그게 아니라, 잠깐만요.
근데 이거,
왜 하나예요?
왜 하나예요? 에이, 안에.
아이, 거짓말하지 마요.
제가 볼 때는 안에 다른 게 있어요.
안 속아, 안 속아.
다른 게 있어, 안에.
안 속아, 안 속아. 왜 그러지?
우리 조한이 형! 조한이 형!
우리 김조한 선배님, 어떻게 김조한 선배님 이거 선물 사용하셨어. 어때?
네, 아니, 그래도 한번 뜯어보죠.
한번 봐.
네.
아, 오늘 잠깐만. 우리 드레스 코드 있죠? 페이스 페인팅이랑 귀에 꽃 꽂는 거, 이거 잘하신 분들을 드려야겠다.
아니, 꽃이 없어, 꽃이 없어. 아니, 스티커야, 안 돼, 안 돼. 아니. 꽃만 된 거 아니야. 꽃이랑 페이스 페인팅 같이 있어요. 잘 안 하시고 오시네요. 오! 근데 선물이 아니, 이거 종이 들어본 거예요.
네. 좋은데요? 네. 어?
종이 치워본 거예요.
아, 편지?
아니, 또 제작진분들 또 편지 같은 거 써주셨어요. 또 이렇게 감동.
자, 이제 다음 걸로. 이건 여러분들 주면은 싸워서 안 돼. 진짜 여러분들 싸울 거예요.
아, 그리고 이게
우리는 둘이잖아.
사용할 수 있는 나이 제한이 있어요. 애기들은 안 돼.
네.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도전 99초 미션 릴레이 한 번에 성공을 했고요. 사실 오늘 저희가 미션에 혹시라도 한 번에 성공하게 되면 뭐 다음 게임이 또 있습니까 했더니 다음 게임이 또 있다고 합니다. 요거를 개인전으로 이번에는 한번 준비가 돼 있는데, 야, 이거 걸고 할래?
좋습니다. 네?
이거 걸고 개인전?
너 그러다 큰일 나. 왜 자꾸 뭘 걸어.
이 정도는 괜찮아. 자, 두 번째 게임이에요.
좋습니다.
자, 두
네.